자, 사십육 페이지 피부 비뇨기과 질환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 조건은 뭐 토일주, 토일주 이렇게 써 있는데, 토는 피부보다는 뭐에 많이 들어가요? 근육, 살. 피부는 뭘로 많이 들어가요? 금. 여기 이, 이 피부로 많이 들어가요. 이게 피부. 이건 이제 이거는 근육, 뭐 살 이런 걸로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왜 우리 보통 어, 화토 식신 놓은 자 뭐가 크다고 그랬어요? 아, 몸. 그래서 뭐가 많다? 비만. 그래서 화토 식신은 비만 많다고 그랬잖아. 예, 예. 그래서 자, 이제 여기 보세요. 피부 토일주가 허약하거나 주중에 화토가 많이 나온 자. 그러면 어, 토일주가 허약하다는 거는 토가 목이 많다든지 또는 금이 많다든지 해서 토 기운이 빠졌을 때 얘기고요. 그 다음에 토일주가 화토가 많이 나온 자는 일단은 아까 얘기한 대로 화토가 많으면 토가 어떻게 된다고요? 아니, 돌이 돼서 굳잖아. 그러니까 피부가 이게 부드럽지가 않고 거칠거칠하고 피부가 안 좋다고 얘기해요. 더군다나 여름생에 화토가 많으면 건성, 무조건 건성이야. 예. 여름생에 뭐요? 화토가 많다. 음, 그러면 이제 건성이 되는 겁니다. 건성이. 그 다음에 삼 번 도화형. 도화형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도화형. 자, 도가 뭐예요? 자오, 묘유. 자, 그날도 또 이 얘기를 했는데 어떤 자기네 작가가 도, 도화가 두 개나 있대. 근데 남자친구도 없고 끼도 없대. 그래서 도화가 운이 와야 뭐요? 끼가 발동하는 거지. 운 없으면 발동을 못한다. 그러면 그 여자가 겨울생인데 도화다 그러면 겨울생인 땅땅 뭐요? 얼어있는데 얼어있는 애가 끼를 부릴 수가 있냐? 응? 그래갖고 그러면 도화를 어떻게 구분하면 좋겠냐 그러더라고. 그러면 도화도 계절을 좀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요? 어, 계절을 좀 넣어야죠, 도화도. 그러니까 이제 봄, 봄 도화다. 그럼 뭐예요? 아, 개나리. 밝고 화사하면서, 그러니까 여자 매력이 끼가 하나까 수십 개까? 수십이겠지. 이쁜 여자, 어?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야한 여자, 냉, 냉하면서도 싸늘한 매력, 농염한 매력, 뭐 매력이 여러 가지지요. 음.
그러니까 남자가 그러니까 여자를 볼 때 그냥 한 매력만 다 여자가 있다면 절대 바람 안 피겠지. 다 매력이 여자마다 다르니까는 보는 여자마다 다 이쁜 거고 뭐 그런 거겠지. 그 다음에 여름은 도화인데 여름 도화다. 여름생이 도화다 만약에. 그럼 뭐로 볼까요? 어차피 도화의 화가 뭐예요? 아, 꽃 하니까 꽃에 비유하는 거지. 해바라기는 무슨 장미. 응, 장미. 그러니까 여러분 볼 때 사주로 볼 때요. 만약에 을목일주다. 근데 무슨 생? 여름생이다. 응? 근데 도화를 가졌다. 만약에. 그러면 여름생 도화는 뭐예요? 이쁘긴 이쁜데 반드시 뭘 가졌어? 가시. 응. 유혹은 해. 아, 오세요, 오세요 하는데 이게 가시를 가졌은 거야. 예, 이제 가을생 도화는, 자, 을목인데 뭐예요? 유월에 태어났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게 도, 이건 도화잖아, 어쨌든 간에. 근데 이거는 코스모스야. 어, 코스모스. 그러니까 어떤 여자의 을목이고 못 였는데 가을생 여자는 확실히 뭐예요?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코스모스 같이 뭐가 있어? 약간 우울한 끼도 있으면서 약간 뭐예요? 좀 청초한 끼가 있어. 그 남자들이 보면 어때? 아니, 보호해주고 싶고 뭐 이렇게 어떻게 데리고 있고 싶고 그런 거고, 이런 여름생은 화려하니까 한번 꺾어보고 싶어. 그랬더니 뭐가 있어? 장미가 있어. 그래서 여름생 여자보다는 가을생 여자가 낫긴 나요. 왜? 가을은 맑아 안 맑아? 맑기 때문에 그렇게 가시가 없어 별로. 그러니까 요런 여자가 좀 문제야. 얘는 화사하잖아. 그러니까 탁탁 틀어지지. 뭐라 하면 싫어 싫어 하면서도 이제 좋은 척하고 막 이렇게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제일 무서운, 무서운 거고. 그 다음에 코스모스니까 뭐요? 그 김, 김상희의 코스모스 한들한들한 노래도 있잖아. 그것처럼 좀 요건 괜찮아. 근데 겨울생은 인동초 뭐 이런 나무는 없고 매화, 어, 매화, 어? 설중매 이런 거. 그러니까 싸늘하고 냉철하면서 뭐야? 이쁜 여자. 그러면서 매력이 있어. 근데 이런 여자들은 남자를 잘 안 새겨. 근데 남자들이 이걸 뭐 한번 꺾어보고 싶어갖고, 어, 어, 그냥. <laughs> 이거는 잘 꺾여. <laughs> 근데 찔러서 그렇지. 꺾고 한 달에 오백 조 <laughs> 이런 거. 꺾고 책임져 삼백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장미야. 아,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내, 내가 자꾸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래야 통변이 돼요. 이래야 상담이 되지. 맨날 사주를 뭐 제일 사주 공부할 때 보면요, 난해한 말투에 난해한 한자에 어려운 표현만 쓰니까 십 년 내내 배워도 말 한마디 못해 가서 정말이 문제야. 고, 그 뭐라 그럴까, 드라마에서 얘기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나 옆 동네 아저씨가 얘기하듯이 배워야 이걸 써먹을 수도 있고 하지. 백날 무슨 적천수, 조화, 원약, 궁통보화 갖다 놓고 딸딸이 해봐 말 한마디 하나 못해요. 나도 그거 다 공부하고 다 해봤는데 결론은 드라마틱 또는 뭐예요? 영화 스크린처럼. 나도 앞으로 얘기할 거야. 드라마 역학, 스크린 역학, 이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러지 않으면 통변이 안 돼요. 옛날 한참 우리가 공부한 게 스크린 영어 있었어요. 뭐로 배워? 영어로. 이렇게 역학을 안 배우고 맨날 그러면 뭐 고리타분한 이조시대 같이 역학 배우면 말 한마디 못하다 죽어요. 삼십 년을 배워도.
스크린 얘기잖아.
네?
스크린 얘기라고.
음, 글쎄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카톡 보면 카톡 스토리, 스토리텔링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돼야 통변이 돼요. 이거 안 되면 죽었다 깨도 통변 안 돼. 스토리텔링이 돼야 된다니까. 자기가 스토리를 만들어야 돼, 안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요. 이러지 않으면 역, 이러지 않으면 상담가로 이름 내기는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문학적인 요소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전번에 창작예술학과 다닌 애가 역학 배우러 온다 그래서 해봐라 그래서 창작이 되면 이것도 한다. 음. 그래갖고 처음에는 또 뭐도 되냐면 음악도 좀 할 줄 알아야 돼. 음악은 뭐가 있어요? 감성 있잖아. 그래갖고 비발디의 사 개 있죠. 개 하나마다 몇 장씩 돼 있어. 아, 삼 악장씩 돼 있잖아. 아이, 그거 거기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어 없어요? 사 개. 삼 악장씩 돼 있어. 그러면 결국은 십이잖아. 이게 자축인묘야. 그래서 내가 비발디 사 개나 듣, 듣고 와라 그랬어. 그걸 듣고 봄, 스프링에 대한, 윈터, 겨울에 대한 걸 뭐야? 몸으로 뭐야? 느끼고 와라. 그리고 공부해봐라. 그래야 이게 나온다. 절대 남의 감성이 한꺼번에 나오지는 않는다. 이 감성이 나와야 돼요. 감성이. 역학도. 맨날 배운 사람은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말을 못하는 사람이 벙어리가 수도 없이 많아. <laughs> 선생님 십 년 배웠는데 말 한마디도 못해요. 선생님이 벙어리로 가르친 거야. 맨 이런 난해한 것만 가르치니까 배울 때는요, 이 난해한 사람이 선생이 대단한 선생같이 배워요. 야, 어렵고 아주 힘든 것만 가르치고 실력이 왕창 있나 보다. 나중에 배우고 나면 하나도 써먹을 데 없는 거야.
나도 그렇게 했어요. 오만자 옥편 들고 다니면서 진짜 그게 대단한 선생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그건 아니더라. 어려워서 시간만 보내고 돈만 버렸어. 근데 이걸 배웠으니까 이 소리도 하겠지. 예. 이렇게 하면 겪어야 돼, 겪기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그, 아까 그 뭐야? 피부? 아, 피부, 피부 하다 말았네, 진짜. 도화형이 뭐에 있어요? 자모형. 이게 도화형입니다. 자모형. 그 다음에, 아, 딴 건 없잖아. 묘오는 뭐냐면 도화형이 아니에요. 그냥 파라고 그러지. 묘파, 뭐 묘유충, 뭐 이런 거죠. 뭐. 음. 오는 그냥 뭐 자형살 뭐 이런 거지. 그 뭐 또 특별하게 얘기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곤랑도화는 아시죠? 곤랑도화? 천간? 아이, 뭐요? 합, 지지, 아, 형. 이게 천간, 이 곤랑도화라고 그랬잖아. 응? 이렇게 뭐,
기, 자모형.
이렇게. 이게 이제 곤랑도화라는 거지, 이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 사주가 이렇게 와도 합에다 형이니까 안 좋지만, 운이 이렇게 와도 이제 곤랑도화죠. 이게 남자일 때 이게 여자잖아요. 여자랑 뭐만 해야 돼? 키스만 해야 돼. 섹스까지는. 그러니까 위는 키스, 아래는 섹스예요. 여기까지 하면 무조건 이거 걸린다는 거야. 근데 이게 참 묘하더라고. 어, 묘 해보니까 이것도 실례예요. 쟤랑 같이 잔 남자가 여러 남자야. 그러니까 구멍동서야, 전부. 구멍동서인데 얘만 걸려. 얘는 안 걸려. 그게 기질이에요. 그러니까 성병도 어, 그, 그 운, 그 디엔에이하고 병이 침투하고 맞는 사람은 성병 걸리는데 이 여자랑 같이 다 잤어, 여러 명이. <laughs> 근데 얘만 걸리는 거야, 얘만. 응, 얘만. 응, 얘만 걸려요. 그것도 참 묘해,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성병, 이런 것이 이제 피비분역인데, 어, 나도 수일주인데, 에, 화토가 많아, 많아요. 그러면 토가 몇, 수가 맥혀요, 안 맥혀요? 그러니까 내가 비뇨기 계통을 해갖고 병을 좀 걸려봤잖아요. 어, 그 다음에 전립선 뭐요? 비대증도 있었고. 어, 그래갖고 또 한동안 이것도 고치느라고 애를 먹었죠. 그러면 여러분이 볼 때 수는, 수일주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돌아다녀야 돼? 그러니까는 공부한다고 앉아있으니까 이제 화토가 더 세진 거야. 토는 움직이지 않는 거 아니에요. 수는 뭐 해야 돼? 유동성이거든. 그러니까 돌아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공부 조금 하면 한 바퀴 돌아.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자꾸 허리 뭐야 이쪽이 이제 오니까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 이제. 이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게 좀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일주가 심이 약한 자, 신기가 허약한 자 이렇게 써 있죠. 어, 신기가 허약하다는 건 뭐 수가 약한 자를 얘기하고, 인수가 많은 자, 포경자 이렇게 썼어요. 인수가 많은 자는 뭐예요? 나를 생해주는 게 많잖아. 그러니까 여자들은 뭐 남자 성기를 안 봐서 그렇지만 남자 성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생하는 게 많으면 이 남자 그 거시기를 자꾸 덮어. 생하는 걸 뭐 나를 이렇게 덮어주는 역할을 하잖아. 그러니까 인수 과다자가 포경이 많다 그 얘기야. 그 우리는 그걸 번데기라고 그러는데 번데기가 많다 그 얘기야. 응? 그쪽이. 그러니까 이 포경 수술을 꼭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인수가 많은 자는. 잘하질 않아요. 그렇게 많으면. 그 병도 뭐요? 많아. 덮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균이 살기가 좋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하나 보세요. 요거. 자, 얘 일 번. 경금이 지지에 오화, 오화, 오화를 갖고 건성피부다. 자, 여름생의 화가 뭐요? 많죠? 그 금이 뭐요? 피부예요. 그러니까 건성 피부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 화가 많으면 나도 화가 많아요. 화가 많으면 반드시 염증이 많다 적다? 많아요. 이제 화가 많은데 수도 수가 있어서 이걸 좀 뭐요? 제거하면 염증이 별로 안 생기는데 화가 많은 사람이 남들보다 뭐요? 염증이 잘 생기고 염증이 잘 나고 조금 상처 나도 어떤 사람은 괜찮은데 염증이 좀 심해지는 거. 그리고 화농성으로 많이 가는 건 화가 많은 사주는 그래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화 얘기를 많이 했네요. 자, 좀 더 쉬었다가 합시다. 이제 오 분만 쉬세요.